정부가 오늘 십이조 원 규모 추경안을 국회에 제출한다고 합니다. 실질적인 효과를 보기엔 터무니없이 부족한 규모입니다. 한마디로 언 발에 오줌 누기입니다. 윤석열 정권 삼 년 실정으로 파탄난 민생 경제를 살리고 당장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려면 대폭 증액이 불가피합니다. 민주당은 그동안 침체에 빠진 내수를 회복하고 소비를 진작하기 위해 대규모 추경이 필요하다고 줄기차게 강조해왔습니다. 여기에 대형 산불과 미국발 관세 전쟁 같은 뜻밖의 변수로 추경 사용처가 늘었기 때문에 십이조 원은 턱없이 부족한 규모입니다. 실제로 정부가 내놓은 추경안은 통상 대응과 재난재해 대응 칠조 육천억 원 외에 칠조 육천억 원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가장 시급하고 절실한 민생 지원 분야는 사조 삼천억 원에 불과합니다. 전체 예산의 삼분의 일 규모입니다. 규모도 방향도 잘못되었다 생각합니다. 심지어 최상목 기재부는 재해 재난 예비비 일조 사천억 원에 쌈짓돈처럼 꺼내 쓸 수 있는 일반 예비비 사천억 원을 몰래 끼워 넣었습니다. 작년에 국회에서 예비비가 너무 많이 깎여서 그랬다고 합니다. 국민 혈세를 가지고 이렇게 잔머리 굴릴 때입니까? 지난 삼 년간 이런 식으로 운영했으니 민생과 경제가 엉망인 것입니다. 최상목 부총리가 경제 폭망에 가장 큰 책임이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민주당은 파산 위기에 놓인 골목 상권과 자영업자를 살리는 내수와 소비 진작용 추경이 될 수 있도록 대폭 증액을 추진하겠습니다. 정부가 민생 경제 회복 의지가 있다면 민주당의 증액 요구에 적극 화답하기를 바랍니다. 한미 고위급 통상 협상이 이십사일 미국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최상목 경제부총리와 안덕근 산업부 장관이 미국 측 재무장관과 무역대표부 유에스티알 대표를 만나 회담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의제는 조율 중이지만 대체로 한미 간 관세, 주한미군 방위비 문제 등이 포함될 것이란 전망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정부 협상단은 국익을 최우선 기준으로 당당하고 줏대 있게 협상에 임하되 그 어떤 최종 결론도 내지 말라는 것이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 요구입니다. 한덕수 총리와 현 정부는 사십여일 이후에 들어설 새 정부의 관세 등을 통한 관세 등 한미 통상과 관련한 모든 권한과 책임을 넘겨야 합니다. 문제는 한덕수 총리가 트럼프 대통령과의 통화, 외신 인터뷰 등을 통해 우리가 가진 카드를 이미 다 공개해 버렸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트럼프는 한덕수 총리와 통화 직후 관세와 방위비를 묶어 원스톱 쇼핑으로 표현하며 재협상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한덕수 총리와 최상목 부총리는 자신들의 무책임하고 섣부른 행태가 대한민국에 엄청난 재앙이 될 수 있음을 자각하고 똑바로 처신하기를 바랍니다. 압도적 정권 교체만이 내란을 완전 진압하는 최선책입니다. 어제 피고인석에 앉은 내란수괴 윤석열의 모습이 언론에 보도되었습니다. 윤석열은 카메라를 보고 웃는 등 반성의 기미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측 변호인단은 의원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받았다는 수방사 조성현 제일 경비단장의 진술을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며 내란을 내란이 아니라고 우기고 발뺌하는 데 혈안이었습니다. 윤석열은 여전히 헌정질서와 민주주의를 부정하고 있고 국민의 힘에 후한무치한 대권 노름은 갈수록 가관입니다. 오늘로 육삼 대선이 정확히 육 주 남았습니다. 민주당은 국민과 함께 압도적 정권교체로 반드시 내란을 끝장내겠습니다.